동명사의 생긴 모양은 동사 더하기 ing다. 그런데 이 친구의 가장 중요한 개념, 뭐다? 명사로만 쓰인다. 따라서 간단한 거야. 일단 to부정사하고의 차이가 먼저 보이죠? to부정사는 이것저것 저것 역할을 다 해. 형용사, 부사, 명사 역할 다 하는 애인데 동명사는 지조 있게 명사 역할밖에 안 해요. 그래서 이름이 동명사야. 그런데 여기서도 알아야 될 거, 동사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동사 성질을 가져가겠죠. 따라서 동사 성질도 가지고 있고 명사 성질도 같이 가져가는 애가 동명사인데, 자, 첫 번째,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한다. 따라서 얘가 올 수 있는 자리는 정해져 있죠. 명사 역할하는 자리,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웠던 거에서 추가가 되는 거야. 우리가 첫날 주어 자리에 동명사 오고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온다는 거는 배웠거든. 그러면 보어 자리에 오늘도 추가를 해서, 자, 보어 자리에는 품사에서는 형용사, 명사, 그 다음에 준동사에서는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전부 올 수 있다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이렇게 동명사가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우리가 이 얘기도 내가 첫날 했는데 전치사라고 하는 친구는 절대 혼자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 올 수 있는 대표적인 친구 중에 동명사가 꼭 들어간다. 명사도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지만 동명사도 꼭 들어가죠. 이 부분도 여러분 첫날 수업에서 했던 거에 있으니까 기억 안 나면 거기 참고하시고, 그러나 중요한 건 to부정사는 못 들어가요. 알겠지? 그래서 전치사 뒤에 동명사는 가능하지만 to부정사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구분할 건 구분해야 돼. 얘네가 똑같은 성질을 가져가는 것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은 기억해주면 되고, 그래서 1번 같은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어쨌든 여기에서는 이 친구가 품사 문제라는 게 너무 대놓고 생겼으니까, 그러면 빈칸을 볼 때 여기에 일단 전치사가 있으면 제일 먼저 뭐 한다? 전치사 뒤에 올 친구가 있는지를 보는 거죠. 이게 어제 스터디 문제도 나왔고 내가 이렇게 외우라고 얘기했는데, 전치사 뒤에 빈칸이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빈칸 뒤에 또 명사가 보이면 여기는 동명사 정답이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동명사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치사를 받고 여기에 빈칸이 있는데 뒤에 명사가 없어. 명사가 없어. 그냥 이런 전치사 같은 게 있어. 그러면 이 자리는 명사가 정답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전치사 뒤에 어떤 걸 쓸 거냐라고 물었지만 뒤에 매뉴얼이라고 하는 설명서 같은 이런 지침서나 설명서라는 뜻이 명사로 쓰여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내가 첫날 얘기했던 표에 있었겠지만 ALI는 형용사가 될 수도 있고 명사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선 명사지. 앞에 관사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명사로 지금 쓰인 거야. 지침서나 설명서나 이런 뜻으로 쓰이는 친구라 토익 빈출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누구를 쓸까를 봤을 때 그냥 전치사다라고 봤을 때 자, develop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들어와야 무슨 구조가 만들어져? 이 동명사 to부정사랑 똑같은 건데 developing은 develop 더하기 ing죠. 그러면 develop 이거 자체는 타동사겠지. 그래서 타동사가 동명사가 돼도 뭐가 필요해? 이 친구의 목적어가 필요한 거야. 알겠죠? to부정사도 아까 똑같았잖아. To attend 뒤에 미팅 같은 명사 없으면 못 쓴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성질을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치사 뒤에 빈칸 나오는데 그 뒤에 명사 나오면 여긴 동명사가 정답. 전치사 나왔는데 빈칸 나왔는데 뒤에 명사가 없어. 그러면 명사가 정답. 아시겠죠? 그 두 가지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따라서 1번 정답 D번. 3번. 이건 여러분이 정답을 얘기해 보세요. 누가 봐도 품사 문제야. 그치? 그런데 빈칸 앞을 봤더니 자, considering, is considering 현재 진행 시제 나와서 얘가 누가 봐도 동사죠? 그런데 여기 동사가 당연히 무슨 동사겠어? 타동사겠죠. 자동사가 아니라 그냥 찍어도 타동사가 먼저 나와야 돼. 자, 타동사면 이 뒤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목적어 자리 뒤에 the company's headquarters라고 해서 또 뭐가 나오냐면 명사 구가 나와 있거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여기 나오는 목적어가 이 친구를 목적어로 가질 수 있는 애가 들어와야겠구나. 그러면 여기서 배운 걸 가지고 가면 당연히 이런 애들은 동사니까 빼면 to부정사나 동명사가 여기 와주면 되죠. to부정사나 동명사는 둘 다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니까. 그런데 이 친구는 당연히 move가 타동사니까 뒤에 자기만의 목적어를 가지고 나와야 뭐 쓰던지 말던지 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질문할게. 여기에서 동명사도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고 to부정사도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으면 여기에 뭘 쓸 거예요? 뭘 쓸 거야? 이거 시험장에서 이 문제가 나오면 CD를 걸러내고 A, B에서 선택을 할 건데 뭐 거기서 빈칸을 두고 갈 수는 없죠. 뭐라도 마킹은 해야 될 거잖아. 그럼 니네 느낌에 여기에는 뭐가 정답이 되면 될까? 그냥 찍어도 난 이게 마음에 들어요. 뭐 알파벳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어떤 거 갈 거야? A 정답. 그냥 느낌상 동명사 하니까 동명사가 정답 같아서요. 뭐 그것도 상관은 없어. 자, A가 정답이야. 지금과 같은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이 고민을 전혀 안 하고 싶으면 여기에서 바로 동명사가 나오려면 자, 뭐를 외워주면 되냐? 이 친구를 무조건 외워야 그게 가능해요.
그래서 출제용 5번 오세요. 별표 치시고 그 다음에 밑줄 치고 어디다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야. 거기에 consider가 있는지 보세요. 있어요? 밑줄 쳐주세요. 자, consider 제일 먼저 나와 있지? 그러면 이제 뭐가 돼야 돼? 너네 to부정사에서도 출제유형 5번이 이거였을 거야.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그치? 아까 내가 접어놓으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게 두 개가 정확하게 분리가 돼야 돼. decide가 나오면 to부정사가 정답이지 동명사가 정답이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 consider가 나오면 동명사가 정답인 거예요. 그거 하려면 이거 외우세요. 그래서 to부정사랑 동명사를 구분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표가 여기 표하고 to부정사 파트 출제유형 5번인지 뭐 그 표야. 그래서 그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지금과 같은 문제, 왜냐면 이게 빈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매우 자주 볼 거라 여기서 고민할 시간을 낭비를 안 해요. 아시겠죠? consider ing야. 3번 정답 A번. 자, 그 다음에 연결해서 들어가면 두 번째 출제유형 2번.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아까랑 똑같은 얘기인데 이거는 문제에서 출제를 할 때 to부정사하고 동명사의 차이를 가지고 지금과 같은 문제를 물어볼 수도 있지만 이름에 명사가 들어가 있잖니, 동명사는. 그러면 이거는 절대적인 문제야. 너 동명사하고 명사 차이 알아? 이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됐어요. 동명사 파트에서는. 그래서 뭐를 기억하냐? 가장 핵심은 이거예요. 동명사는 동사 성질을 가지기 때문에 목적어를 가질 수 있지만 명사는 목적어라는 개념이 없죠. 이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동명사는 이 동명사에 속하는 동사가 타동사일 때 목적어를 얼마든지 가져서 가져가야 되고 명사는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그걸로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다? 동명사는 부사 수식을 받지만 명사는 형용사 수식을 받죠. 이 두 가지가 필수야. 아시겠죠? 누구랑 누구를 구분하는 거에 있어서 동명사와 명사를 구분하는 거에 있어서 이 두 가지 중에서 그래도 많이 나왔던 건 출제 유형 2번이 제일 많이 나왔고 그러면 출제 유형 2번도 문제를 가지고 바로 들어가면 자, 5번은 여러분이 지금 골라주세요. 5번을 풀고 6번을 같이 풀면 돼. 5번, 6번 둘 다 지금 15초 줄게. 둘 다 풀어서 정답 한번 골라보세요.
됐지? 그래도 하나는 풀었지? 5번 또는 6번? 일단 5, 6번 둘 다 공통점 품사 문제. 둘 다 공통점 문장 맨 앞이야. 그런데 이게 문장이라는 건 빈칸 앞에 여기에 주어가 나오면 뒤에 여기라고 하는 met이라고 하는 동사 끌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주어 나오면 is라는 걸 끌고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는 수식어 자리가 아니라 주어 자리가 맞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배웠던 거, 너 여기에 주어 자리 집어넣는데 내가 수식어 자리에 주어 꾸며주는 애 중에 전치사 덩어리 나오면 전문 용어 전치사 구가 온다. 그러면 여기에 누구 쓸래라고 했을 때 지금 보면 얘 동명사죠? 얘는 토익 빈출 빈출 빈출이지? 사람 명사. 직원이라는 뜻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면 여기서 일단 B하고 D에서 정답을 생각해야 돼. 그런데 여기서 정답은 누구일까? 몇 번 정답? 윤재야, 몇 번? C가 정답이죠. 왜? 못 먹어도 타동사야. 알겠지? Represent라고 하는 동사에 ing 붙였는데 이 동사는 타동사의 가능성이 훨씬 높죠. 자동사보다는. 그러면 이 친구가 A번에서 정답 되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죠. Representing the company 이런 식으로. 그런데 뒤에는 명사가 나온 게 아니라 전치사가 보였기 때문에 A번 탈락, C번 정답 이게 돼야 돼. 이거는 당장 이번 주 5월 말 시험에 나올 거라 이 문장 구조가 구분이 되셔야 돼요. 그러면 반대로 6번 여기서부터 여기 묶죠. 똑같이 여기가 주어 자리가 올 거야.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여러분 탈락시키고 명사, 동명사를 세워놓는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누구는 정답 안 돼? C번은 정답 안 되죠. 왜? 명사는 또 다른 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일이 없으니까. 그러나 create를 가지고 만든 동명사는 당연히 create는 타동사니까 이 친구를 쓰고 싶으면 뒤에 반드시 동명사의 목적어가 있어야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5번이 나오든 6번이 나오든 나올 거니까 나왔을 때 맞춰낼 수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6번 정답은 creation 안 돼. creating A번 정답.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동명사가 부사 수식을 받고 명사는 당연히 형용사가 수식을 하는 거라 7번하고 8번으로 바로 들어가면 여기서 지금 얘 보면 품사 문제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것이 자, 빈칸이 나왔는데 빈칸 앞뒤를 봤더니 여기에서 needed라는 애가 동사로 나오는 게 대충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가 명사로 나오니까 제일 먼저 해줄 거, 자, needed time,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가도 되는데 굳이 빈칸 있다? 명사 수식하는 누구밖에 못하니까 형용사가 명사 수식하니까 여기는 형용사 고르면 정답이죠. 따라서 여기서 형용사 이 친구 정답. 얘는 AL이지만 형용사야. additional 추가적인. 그래서 모든 직원들은요, 추가적으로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시험장을 갔더니 8번 같은 문제가 나온 거지. 8번 같은 문제가 나와서 얘도 품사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풀 건데 지금 여기를 봤는데 빈칸이 여기 있죠. 그것도 부사 뒤에 부사가 맨 앞에 있고 뒤에 있어. 그러면 여기 동사는 여기 있고 그랬을 때 여기서 이렇게 묶으면 이거 덩어리가 뭐냐면 명사 구란 말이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는 거는 이 자리에 내가 뭘 집어넣으면 이 명사를 끌고 나올 수 있을까? 목적어가 필요한 애가 나와야 되죠. 따라서 여기서 정답은 동명사다. 동명사에 들어가는 리뷰는 당연히 타동사. 따라서 뒤에 목적어 the customer survey result 끌고 나오면 돼. 거기다 플러스 뭐야? 부사 수식 받으니까. 그래서 이건 뒤에 거 볼 필요도 없어. 부사가 맨 앞자리에 앉아있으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애 그냥 명사는 못 오죠. 명사 수식은 형용사가 하는 거니까. 따라서 이 자리는 동명사가 와주면 돼. 명사랑 동명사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 그래서 8번 정답은 A번. 얘는 빈출. 8번 같은 구조를 잘 기억하세요. 맨 앞자리에 부사 나오고 뒤에 빈자리가 나오면 동명사가 1차적으로 정답이 될 확률이 높다. 자, 그 다음에 출제유형 네 번째에서는 이거는 여러분 외울 필요 없이 본인이 알고 있는 걸 그대로 가져가면 돼. 관사는 명사랑 어울리는 애지 관사 뒤에 동명사 못 오죠. 그래서 이건 첫날부터 강조했지. a나 an이나 the 같은 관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가 있어야지 없으면 쓸 수가 없다. 따라서 명사만 올 수 있는 거지 동명사는 관사하고 어울릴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캐릭터로 기억해주면 되고 이건 외우라고 얘기했던 애고 자, 이 친구 출제유형 6번 얘도 마찬가지. 왜? 동명사를 끌고 나와야 되는 빈출 표현이면 토익에서 자주 나왔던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동명사를 끌고 나오는 숙어라고 생각하면 돼. 아까 전에 to부정사를 꼭 끌고 나와야 되는 숙어가 있었잖니. 그치? 그것처럼 이거는 동명사랑 짝꿍이 되는 숙어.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자체를 다 외워주시고 내가 여기 군데군데 이렇게 가로쳐 놓은 건 뭐냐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keep on studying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keep studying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라 둘 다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애들을 외우게 되면 상당히 쉽게 문제들이 풀리는 경우가 있을 거다. 왜냐하면 숙어 문제를 테스트하고 싶은 거니까. 따라서 11번도 품사 문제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런 애가 있었다면 자, have difficulty ing를 알고 있었다면 have difficulty 여기에 ing를 쓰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raising 모으다, 마련하다의 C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필수야. 그리고 이 애들은 특히나 LC에서 파트 3, 4 dialogue 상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문장을 내뱉는 걸 좋아해. 그래서 들으면, 귀로 들으면 아, 이 뜻이구나 바로 해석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셔야 돼서 외워야 되는 숙어다. 자, 마지막 라인. 이 친구도 매우 중요해요. 특히 여기에 동그라미.
여기 나오는 to는 to부정사 to가 아니지. 전치사 to로 끝나는 숙어야. 그래서 이거는 전치사 to기 때문에 to부정사 to로 끝나는 숙어하고 완벽하게 분리해서 외우실 수 있으셔야 되고 뜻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애들의 토익 빈출이 상당히 많은데 이 애들은 뭐를 알아야 되냐면 얘가 전치사 to인 걸 알면 여러분 핵심은 이 자리를 골라 넣을 수 있는 게 일단 1차적이거든. 얘가 전치사 to인 걸 알아야 보기 중에 명사나 동명사를 고르겠죠. 이거를 to부정사 to라고 착각하면 동사 골라서 혼자 틀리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to부정사로 끝난 애들을 외울 때는 to, do를 붙여서 외우라고 한 데 이유가 있는 거야. 그냥 무슨 무슨 to 이렇게 외워버리면 그 to가 평소에는 to부정사의 to라는 걸 잘 알고 있지만 이게 시험장 가면 평소에 되던 것도 안 되기 때문에 to, do라고 외우면 본인이 아, 이건 to부정사 to. 그냥 지금처럼 be entitled to 이렇게 외우면 이건 전치사 to 이렇게 나누어지거든요. 중요한 얘기 한 거고 그렇게 외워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봤을 때 이거 완전 토익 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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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어야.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얘는 보자마자 해석이 그냥 툭툭 튀어나와야 돼. entitled to 무슨 뜻? 그렇지. 자격이 있다죠. 위에 있으니까 한 번쯤은 내뱉는 그런 성의. 자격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to가 나는 전치사 to인 걸 알아. 그러면 여기가 결정이 되죠. 전치사 뒤에 올 수 있는 애는 크게 명사하고 동명사에서 골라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탈락. 그지? 자, 동사의 ing 동명사. recipient 하면 이거는 수취인, 받는 사람이란 뜻의 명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배운 게 있어서 뒤에 얘를 무시할 순 없죠. 또 다른 명사가 앉아있으니까 여기는 누가 정답? 동명사 정답. 따라서 여기서 정답 A번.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감히 장담하는데 동명사 문제에서 동명사가 정답이 될 때 보기에 명사는 무조건 있을 거야. 또는 동명사 문제에서 동명사가 정답이 될 때 to부정사는 보기에 무조건 있을 거야. 따라서 여러분들이 끌고 가야 되는 핵심은 to부정사하고 동명사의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야 되지만 to부정사는 누구하고 짝꿍이 되는 애고 동명사는 누구하고 짝꿍이 되는 애인지가 반드시 구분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와중에 동명사를 쓸 수 있는 곳과 명사를 쓸 수 있는 곳이 구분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동명사를 정답으로 하는 문제에 동명사만 보기에 나온 일은 절대 없다. 아무리 문제가 쉬워져도. 아시겠죠? 따라서 오늘 거 진짜 중요하고 이게 머릿속에 잘 들어가면 내일 모의고사를 볼 때도 수월하게 풀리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일반적으로 to부정사나 동명사를 정답으로 고르게 되는 문제나 관계대명사나 분사 이런 애들을 정답으로 고르게 되는 문제는 그 문제의 난이도가 쉽든 어렵든을 떠나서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그런 애들을 여러분이 잘 풀어줘야 무난하게 목표 점수치를 도달을 할 수가 있거든.